뭐야 이거?
아, 형님, 저 수삼입니다.
왜?
아니, 저 돈이 필요해서 그런데, 형님.
아니 어떻게 된 게 죄다 집구석에 그지 새끼들밖에 없냐. 빅보스 빼고 씨발 실려있는 애가 단 한 명이 없어. 죄다 개그지 새끼들. 여기가 무슨 염천교야? 어? 내가 김춘삼이고? 아우 혈압이야 진짜. 아 진짜 왼수들이다 왼수들. 동생들이 아니라. 아우 아니 어떻게 된 게 씨발 집구석만 들어오면 이게 한숨부터 나와요. 네 명에 못 산다. 아유 사는 게 너무 힘들어. 4층 부적은 그 혈에서 밀어주기로 해가지고 하지 말라 하더라고. 그럼 지금 착용하고 있는 룬도 발라진다는 거잖아.
네, 확률은 M이랑 똑같습니다.
애미가 뭐야 임마.
아, 예,
어머니라고 해야지. 싸가지 없는 새끼야. 패드립하냐? 60%? 무조건 1은 떠있네. 수삼이도 몇이냐?
없습니다.
어? 뭐라고?
없습니다.
왜?
0에서 다 날라갔어요.
설마.
진짜로.
형님, 1까지도 잘 안 뜹니다, 형님.
잘 뜨는데? 떴는데? 1 왜 안 떠? 60% 확률인데 바보들아.
전 두 개 다 날라갔어요.
야, 니네 진짜 운 없다. 어. 이거 제일 많이 띄운 사람 몇 인첸입니까? 여러분들? 예. 뭐야?
와.
발언 족족 뜨네? 어. 이거는 기본 2까지는 여러분들 띄워놔야죠, 최소. 아, 맥시멈 3까지 해놨다고, 다들. 에이씨. 4룬 가자? 예? 내 룬이랑 또 좀 잘 맞거든. 50% 확률인데 왜 졸리지?
형님, 명코로 하나 더 살 수 있습니다.
지금?
혈맹상인에서 살 수 있습니다, 형님.
제가 봤을 때는 이거 33만 개가 너무 아깝거든요, 형님. 제작으로 저희 풀로 다 사도 8만에서 9만 개밖에 안 줘요, 형님. 제가 봤을 때 당분간은 주마다 주거든요. 그거 하시는 게 낫지 않을까. 만약에 2를 노리실 거면은 차고 있는 거를 가시는 게 나을 것 같고요. 지금 명코는 좀 아껴놓을 때가 아닌가 싶습니다, 형님.
50%인데, 씨.
썼다. 형님, 이거 쓰세요, 형님. 진짜 잘 뜬 겁니다, 형님.
나이스.
뭘 잘 떠.
명코 많이 아낀 거예요. 이거는 형님, 이거는 당분간 쓰셔야 돼요, 형님. 이거 진짜
야, 3대면은 힘 올라가네?
형님, 이 자리도 거의 없습니다, 지금.
지금 이 자리도 진짜 많이 없어요.
예, 본 적이 없습니다, 이 자리 솔직히.
확률 괜찮네. 무게 7검에서 8검 뜨는 확률인데.
아닙니다, 형님.
응?
이거는 형님, 이건 진짜 당분간 써야 돼요.
누가 3 들고 있냐, 이거 지금?
지금 3 거의 없어요, 형님. 저희
야, 이문주 이거 몇 개고 있어? 문어 몇이냐고. 이문주 채팅 쳐봐. 문어 새끼야.
문주 오늘 방송 안 했어요, 형님.
개새끼들 이거 존나 질르라고.
문주 방송 안 했어요, 형님. 이거 쓰세요.
야, 니네 그러니까 어떻게 하는데 니네가 생각해보니까.
제가 말리. 아니, 문주 방송 안 했는데 지금 다 어그로 끄는 거예요, 형님.
<laughs>
형님, 이거 없습니다.
존나 웃기네. 야, 누구를 무슨 뭐 붕어 대가리로 하나. 33만 개면은 돈으로 이거 몇백만 원이거든. 일단 2짜리 쓰고 있다가 뭔가 뭐 계기 있을 때 그때 한번 빡쳤을 때 한번 가자고.
현명한 수삼이는 명코 33만 써서 룬 다 날렸지 하하.
<laughs> 리니지 M도 발로께서도 룬에 존나 석 죽었잖아.
아.
난 룬은 좀 잘 뜨더라 항상 보면은.